오늘은 오랜만에 윌 이 페이즈 거울 패턴 공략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테서 패치로 제가 알게 된 점은 이 페나 삼 페 죽어있거나 거미줄 빈 공간 사용하는 거, 격파 영상을 또 올리게 되면은 자기네들 의도와는 다르게 다르면 또 막아버릴 거니까 혹시나 제가 또 막아버릴 거라면 이제 그냥 미리 공개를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이 돼서 미리 공개를 하게 되었네요. 추후 제가 이 패턴을 공개하고 막히실 거는 감안하셔야 돼요. 테섭 본섭 달라진 점은 분명히 있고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모르면 매우 어렵지만 알면 매우 쉬운 그런 공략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보여드리기 앞서 새로 바뀐 공략들만 보실 분들은 제가 아래 댓글 달아드린 시간부터 보시면 되고요. 저희 파티가 어떻게 하드윌 첫 격파를 하게 됐나, 어떤 방식을 알고 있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넘기시지 마시고 쭉 보시면 됩니다. 제 하드윌 폴더고요. 보시면은 삼월 팔일 격파 영상이 있죠. 먼저 일 페이지는 볼 건 없고 이 페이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돼요.
저희 방식은 일단은 여기서 극딜을 써가지고 거울 패턴을 바로 불러요.
완벽했어 방금.
한 번은 무조건 실패하겠죠.
페이드 없어서 확실하게 해야 돼요. 제가 혼자 남아서 더 못 가요, 피를. 오케이, 러고펜 까였고. 삼 초.
거울 패턴 온 상태로 패턴을 피하실 분들은 피하셔도 되는데 안 피하실 분들,
아, 제발. 어, 오케이. 지금 거울에 균열 없거든요? 균열 생겼어요.
균열 생겼어요.
그냥 안전하게 데카를 까실 분들 그냥 죽으시면 돼요.
제발, 제발. 아, 진짜.
여기서 하나를 소비하죠.
씨. 균열 생기면 그냥 니네들 다 뒤졌다라고 생각해야겠네요, 이거.
십 분 삼십이 초. 십칠 분 오십이 초. 십칠 분 오십오 초 이 정도 때부터 각 잡고 계시면 돼요.
조금 빠르게 넘길게요.
Yes.
아, 저 거울 너무 오바예요. 네.
아래에 저기 말씀드린 패턴이 다음 패턴 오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이거 만약에 살아났을 때 거미줄이 있다. 딱 그러면 거미줄로 죽는 거는 포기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새로 죽는 시간.
거미줄
패턴은 이 분마다 오고요.
한 번 더 죽어야 되겠네.
처음에 십구 분 삼십이 초에 왔으니까는 십칠 분 삼십이 초에 오겠죠.
아, 왜 이렇게 이게 넉백이 길어? 넉백 개오바예요, 진짜. 오씨. 아, 개오바야.
이동안 여기서 그냥 거울로, 거울 패턴 같은 거 오기 전까지는 버티시면 돼요.
피해서 왼쪽으로 도망갔는데 점프하자마자 생겼.
데카를 안 깔 수 있으면 안 까시는 게 제일 좋겠죠.
곧 살아나시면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십칠 분 오십이 초
저거 치시고 지금 생겼어요. 거미줄,
살아나셔가지고 죽으시면 돼요.
거미줄 애매한데 거미줄에 걸려 죽을 수 있을까? 거미줄 못 죽어요.
거미 행님.
십 초 뒤에 패턴 오고요.
안 죽어져.
뭐야?
뭐야.
오, 죽어졌다.
죽었어.
삼 초, 이 초, 일 초 이제 오겠죠.
네.
그럼 다른 분들도 한 이쯤 게이지가 남아요. 부활 게이지.
<clears throat>
그럼 안전하게 패턴을 넘길 수 있겠죠.
십오 분 오십 초.
아, 그런 말 하지 마요. 예.
격파필. <laughs> 지금 이제 레투다가, 아니 레투다래. 스위샵 키시면 돼요.
이러면 첫 번째, 첫 번째 패턴 파괴가 됐죠.
온몸에 지금 극딜을 준비하는 게 최고.
다시 조금 빠르게 넘길게요. 아까 거울 패턴이 왔을 때 십칠 분 마지막 삼십이 초였으니까는 다음 패턴은 십오 분 삼십이 초였겠죠.
오십이 초라고 했죠? 그때, 그때, 그때 살아나서 까도 되니까 이번에 까도 다 깠었죠.
이동안은 피를 미리 먼저 까놔도 거울 패턴이 오지 않아요.
십사 분 오십 초요? 십오 분 오십 초요.
무조건 이 분 이상이어야 이 패턴이 오는 거고요.
아마도.
커밍 될 것 같아요.
그럼 아까 말씀드린 십칠 분 삼십이 초, 십오 분 삼십이 초에 패턴이 오니까 지금 패턴도 십오 분 오십이 초에 살아서 죽으면 되겠죠.
아, 안 되겠다. 지금 부활할게요. 이제 한 조금 한 삼, 사 초만 기다렸다가 지금
또 지금 죽었어요?
있어요.
어, 데카 하나 아꼈다.
나이스.
삼 초, 이 초, 일 초 패턴 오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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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지?
왜?
저 연막탄을 안 바꿨거든요.
조금 빠르게 넘길게요.
음, 이거 왼쪽으로 가는 건가?
네.
아, 이 새끼 왜 또 기억, 어. 어차피 프리드 이런 거 지속시간 생각하면은. 야, 씨발년아, 왜 와?
저는 욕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프레이 오십 초.
패턴 파괴가 완료됐죠.
파운틴 걸었어요. 오십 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처음에
뭐야?
지금 프레이, 프레이 일
여기서 데카 십으로 가는 건 당연한 거고요.
분 오십오 초 이 정도 때부터 각 잡고 계시면 돼요.
첫 패턴 데카 소모 하나,
지금 이제 레투다가, 아니 레투다래.
두 번째 파회전 데카 하나.
흉님 화이팅.
뭐야, 왜 벌써 저렇게 왔어? 그래, 그럼 이렇게 삼 패가 나와요.
다들 잘하실 거라 믿습니다.
아, 네.
여기서는 뭐 차징 같은 거 하실 분들은 하시고 모아서 극딜 같은 거 하시면 돼요.
네,
오더를 따로 내려, 내려주시는 분들은 계셔야겠죠.
이
저희 파티에서는 클라님이라 제가 오더를 내렸고요. 조금 빠르게 넘길게요.
웨폰 퍼프 썼어요. bind가 곧 웨폰 퍼프 신호로 받아들일 거거든요.
와, 피 잘 기다릴 거예요.
거미줄이 거의 다 차가죠.
어이구. 네.
웬일로 안 죽었지? 씨.
그리고 여기서 거미줄이 다 차면은
네, 일 분, 아니 반 정도 돌아왔는데 반 조금 넘.
제논분들 위에 보시면 돼요.
중간자리 비시는 곳으로 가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살짝 틈 보이시죠?
아직 많이 남았다.
이쪽으로 가시면 되거든요.
저 다 남았어요. 형님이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다른 구독자분들이 기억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어느 순간에 영상을 올리지 않고 격파를 확실히 하면 올리겠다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혹시 기억하고 계시려나?
자, 뒤에 좀 부탁드릴게요. 아, 왜 죽었어? 아.
이 이유가 이것 때문에 제가 영상을 갑자기 안 올린 거거든요.
뭐야 이게.
이제, 이제 일 분 정도 남았어요.
그치.
축축님 데카.
다리 제대로 못 잡고 죽어버렸네.
역시나 제 예상대로 이 방법을 공개하고 나서부터 테스트 패치를 하고 나고
지금 프레이 십 초. 구, 팔,
아, 십 프레임 십.
이걸 막아버렸죠.
아유.
네.
제가 웬만하면은 공개를 꺼려했던 이유가 이런 이유예요.
지금 죽으시고 축, 축축님 부활하는 거에 맞춰서 부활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개를 하지 않았던 이유가.
어디 십 초 안 돌았을 텐데? 그러니까 이제 죽, 죽으시고 축, 축축님 부활하는 거에 따라서.
십 초 이십 초.
여기 보시면 봉인 같은 거 안 걸리죠. 원래 거미줄 같은 거 닿으면은 스킬 봉인이 걸려요, 원래는.
게이지 남으신, 남으신 분들은 저거 딜할 때 빨간색 다 지워주세요.
근데 중간짜리는 엄청 미세한 틈이 있어가지고 걸리지 않죠.
십 초 뒤에 일어나시면 돼요.
저 이 남았고요.
제가 걸게요. 오 초, 사 초.
저희 파트는 이런 식으로 격파를 했었습니다.
지금, 지금 살아나죠?
지금 파운틴이 안 써지거든요?
마지막 극딜은 다시 원상태로 돌릴게요.
Bind
저 이 남았고요.
제가 걸게요. 오 초, 사 초.
지금, 지금 살아요?
지금 살아나죠?
이제 극딜 가요.
지금 fountain이 안 써지거든요?
Bind 걸었어요.
형님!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스매셔 너프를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뭐, 뭐 다른 건 이해를 하겠는데, 아니다, 다른 것도 이해를 못하겠는데 특히 쿨 타임은 왜 건드렸는지 모르겠네요. 마지막에 스매셔로 잡아서? 스매셔 쿨 타임 백오십 초라서 그 생각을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식에 대해 가지고
오늘따라 구사일생이 자꾸 터지는데 이거?
스매셔만 딱 건드린 이유를
저 데카 일
아,
모르겠거든요.
남았어요.
데카 남으신 분?
데카 이.
저 일 남았어요.
삼이요? 스매시 돌리면 깬다 이거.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삼 이 남았는데 스매셔 쿨을 안 돌려도 이미 깼어요.
이거 저 일 남았는데 이거 열심히 딜해야겠네.
이거는 그냥 안전하게 스매셔를 쓴 거고요.
이번엔 살아나면 딜할게요.
맑음님 삼 맞죠?
하여간 예전부터 제논 가지고 공속 공속 부리면서 저격 너프,
깼습니다. 이건 진짜 맞지?
이번엔 진짜 양식, 양치기 소년짓 안 해서
스매셔 너프, 공속 좀 그만 쳐 건드리세요. 얘네들은 적당히란 게 없어. 생각하니까 빡치네.
저는 지켜보겠습니다.
이씨, 저는 아쉽게도 여기서 retire.
뭐만 하면 자꾸 공속 건드려 얘네는.
맑음님
맑은님, <laughs>
혹시 들을 수 있을까?
하, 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할 수 있음.
나도 데카 일 남았음.
화이팅!
그리고 제가 첫 격파 당시에 좀 아쉬웠던 점이 이거였어요.
Yes, 깬다. 맑은 스매시 하나 나왔다.
이두님이 지금 여기서 데카 일이 남았고 저도 여기 정신이 없어가지고 따로 제가 부활을 바로 하지 못했는데
야, 이건 누가 맞았어?
와, 너무 긴장되는데 이거?
그냥 같이 부활을 해가지고 쳤으면은 두 명 격파를 했을 것
아, 난 아웃이야. 미안.
저도 아웃이요.
같거든요.
<laughs>
전 이두님 여기서 보상 못 먹은, 못 먹은 게 좀 아쉽네요. 저는
네! 네!
이때 그냥 같이 살아가지고 빨리 살아서 쳤으면은 같이 보상을 먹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저도 이거 격파 당시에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보제를 못했죠 제대로.
어! 아, 못 봤어. 아.
이게 좀 저는 많이 아쉽네요.
네, 영감탱이 지금 죽었어요.
죽었어요, 저는.
아까 데카 일 남았다 그랬거든.
이렇게 격파를 해가지고 이번에 물방울 속 세 개가 뜨고
아, 볼 수 있었는데, 아.
아, 진짜.
아케인은 뜨지 않았어요.
아쉬운데?
그리고 세 번째 격파에서 아케인 캔이 떴죠.
<laughs>
깼어요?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왜 운영진 의도와는 다르게 방식을 썼을까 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저희도 뭐 전공법을 쓰려고 했죠. 그런데 이 패턴이 본섭에 와서는 새로 패치가 됐지만 영상을 보시면 좀 많이 어이가 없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절대 못 피해요. 그냥 뒤지라는 패턴이거든요. 이거는 제 영상이랑 다른 영상이고요. 이전 그냥 try 영상이에요.
그
보시면은 그 방법이 운영진의 의도 말대로라면 거울이 깨지지 않았을 때는 패턴을 피하고 여기 위에 고구마들이 피하는 거 있죠. 이거를 피하고 거울이 깨졌을 때는 맞으라는 거잖아요.
방금 써가지고 프레이 버티려면
아, 이거 이제 피, 피, 피 다 깎으면 피 깎으면
이 try 영상 중 일부가 항상 이랬어요. 정상적으로 나올 때도 있었는데 정상적으로 나오지 않을 때도 있었어요.
아, 바로, 바로 뛰는 건 안 돼.
<clears throat>
그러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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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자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방금 전에 보셨나요?
바로 넘어가는
여기서? 방금 전에?
바로 넘어가는 거.
이쪽 부분 잘 보세요.
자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바로
원래대로면 이렇게 하나씩 떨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여기서 떨어지고 떨어지고 연속
그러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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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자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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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넘어가는 거 그냥 오래 살아 있으면 오래 살아 있으면 그냥 데카 아낄 수 있어요.
패턴 나왔죠. 이걸 어떻게 피하라고? 말이 되는 소리라지. 지네들이 패치 이상하게 해놓고 나서.
예.
다른 영상 보여드릴게요. 이게 본서버로 와서 바꾼 건지는 모르겠는데 여기도 다시 보시면 돼요. 원래 패턴은 이렇게 나오고 세 개가 떨어지거든요. 처음 부분은 없다 치자 그냥. 다시 보여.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안 떨어지거든요.
이거 어떡하지?
원래 하나, 둘, 셋,
그냥 풀, 풀 기다려볼까요? 해볼까요? 저 데카, 데카 이거든요?
맞죠? 하나, 둘, 방금 세 개였죠?
아, 프레이 오십오 초 정도 남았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십 초 정도 남았어요.
갑자기 이런다니까?
걸려보죠.
그럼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못 피하잖아요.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이래서 저희 파티 방식이 죽는 걸로 바뀌게 된 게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저렇게 아까처럼 이상하게 나와버리면 피할 수가 없거든요. 무조건 죽어야 돼요. 가끔 뭐 정상적으로 나올 수는 있는데 단순히 그냥 그것도 운이잖아요. 그렇게 안 나오는 날에는 그냥 죽어야 되는데 말이 안 되지 저, 저러면은. 그리고 뭐 저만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제 방식은 이랬어요. 그냥 들어가자마자 생각이 났거든요. 그냥 한 판 뭐 따로 try 한 것도 없이 그냥 하드를 들어가자마자 저는 이 생각이 났어요.
이제 죽을 준비하시면 돼요. 죽으시면 돼요.
어떻게 피하면 편하겠다.
지금 죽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미 이게 깨져있지 않으면은 거미다리를 맞아, 아니, 거미다리를 피해야 되고 깨져 있으면 거미다리를 맞아야 되거든요.
깔게요.
거울 뜨면 바로 살아요?
본 것 중에서 어떤 식으로 하면 되나 이걸 보여드릴게요.
누구?
이해하시면 진짜 쉬워요.
뭐야, 왜 안 와?
누구요?
그리고 저희 파티가 실험했던 건
소냐님.
아, 저예요?
이런 거였어요.
아, 미리.
정확히 되나 봤던 거고요.
이, 이두님 미리 죽어 아니면 다시 죽으시면 될 거예요, 지금.
패치 내역이 있었거든요. 이게 과반수 이상 죽었으면 패턴이 넘어가지
아, 네.
어차피 이거 부활은 게이지 같은 건 없잖아요.
않는다 라고 돼있죠. 과반수 이상은 네 명이겠죠. 이게 네 명.
왜
죽었어.
그래서 세 번을 죽였어요.
자, 화이팅.
세 분이 죽어 계시면은 패턴을 넘어갈 수 있어요. 나머지 세 분은 이렇게 패턴을 피하셔야 되고요.
살아난 타이밍 얘기해 주세요.
계속 죽어있시면 지금
근데 만약에 이 세 분이 중간에 살아난다, 살아나서 죽는다 이런 패턴이 안 넘어가져요.
깨졌어요,
일단은 과반수 이상의 세 명이 포함이 된다.
쫄보, 안 쫄보.
한 명에서 세 명까지. 이것도 좋은 팁이겠죠?
아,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넘어가집니다.
안 됐나?
오, 된다.
어, 된다.
세 명 되네?
쉽지 않아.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집중하셔야 돼요.
네.
거미다리는 무조건 일정한 자리에 떨어지거든요.
사십오 초면은
제가 어떤 자리에 서 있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면 돼요.
쿨을 쓴 다음에 다음 돌아올 때까지 쿨을
패턴 여러 개 보여드릴 거예요. 하나만 보여드리는 거 아니고 여러 개 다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 예시.
이번엔 죽지 말고 살아서
이 영상 전체 패턴 나온 거 다 보여드릴게요.
그럼 전한다요?
네네.
오케이.
어차피 넘기는 거
이제 패턴 올 거예요.
다른 진짜 죽으면은 그때
오케이.
거울.
거울 패턴 왔죠?
이거 지금 나왔어.
네.
깨졌어요, 거울.
처음 이럴 때는 피하셔야 돼요. 아니, 그 맞으셔야 돼요. 이거를.
아, 뭐야.
거미다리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 맞아야 돼요. 거울이 깨져 있을 때는.
깨져 있어요.
테스트도 아닌데, 나?
그리고 제 영상에 보신 것처럼 일정한 자리에 나온다 했죠. 그 부근에 있으셔야 돼요.
빠르네, 이거.
아,
그리고 이 거미다리는 무조건 세 개가 나오고 거울이 깨지든가 붙던가 다시 되거든요.
아니, 이거.
세 개 주기로 바뀌어요. 이게 세 개 주기로.
우리 노인 할 앞으로 영감탱이를 꼭 드리는 걸로.
이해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뭐야. 아, 뭐야.
세 개 끝났죠?
이거
깨져있죠?
거울 깨져 있어요.
하나, 둘, 셋.
테스트도 아닌데, 나?
다시 깨져있죠? 하나, 둘, 셋.
이렇게 빠르네, 이거.
이 자리에 서 있거든요. 저는 여기서 처음에 하나 맞고 바로 이쪽 하고 바로 틀고.
아니, 이거.
안 깨졌어요, 거울.
붙었을 때는 그냥 구석 가서 피하시면 되고요. 안 맞죠?
앞으로 영감탱이를 꼭 드리는 걸로.
이런 식으로 하면 패턴이 넘어가져요.
어, 죽어, 죽어, 죽어?
이게 제일 중요한 거고요.
네?
아, 그리고 짤막한 팁인데 만약에 이렇게 거미줄이 있는데 거울 패턴이 나왔다.
네네. 넘기는 거 자체는
그리고 거울이 깨졌다. 이럴 때 급할 때 어떻게 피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노멀은 진짜 연타기 쉬워요. 왜냐면은 폰 아닐 때 죽을 일이 없어서.
제 캐릭터를 잘 보세요. 여기 왼쪽 구석에 있는 거
거진 나오면 살게요. 네, 그냥 미리 살까?
거울 패턴이 오고 거울이 깨지거든요.
네, 미리 사세요, 이거.
네.
이런 식으로 피하시면 돼요. 방금 보셨나요?
깨졌어요, 거울.
거진 나오면 살게요.
어떻게 피했냐면은 처음에 트리플
그냥 미리 살까?
네, 미리 사세요.
점프를 왼쪽으로 한번 받고 반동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한번 쓰고 이렇게 거미줄 넘어오실 수가 있어요.
깨졌어요, 거울.
아, 뭐야.
이런 식으로 피하시면 되거든요.
아, 이거 왜 이렇게 빨라?
거울 깨져 있어요. 지금 나왔어요. 깨졌어요, 거울.
이거는 뭐 자유자재로 트리플 점프를 잘 다루시는 분들은 쉽게 사용하실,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뭐야.
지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그냥 미리 살까?
네, 미리 사세요, 이거.
네.
지금 나왔어요. 깨졌어요, 거울.
그냥 저런 식으로 먼저 피하시면 돼요.
아, 뭐야. 아,
그리고 패턴 피하시면 되고요.
거울 깨져 있어요.
트래프도 아닌데, 나?
뻑이면 되지 않을까요?
다시 거미다리로 가서 이걸 보여드릴게요.
네, 쉘 재사용이 맥스예요.
사십오 초.
사십오 초면은
다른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피를 다 까고 쉘을 킨 다음에 다음 쉘이 쿨 타임이 돌아올 때까지 쿨을 돌리면 돼서
자기는 뭔가 이제 피할 줄 알겠는데 거울이 다시 붙거나 깨지거나 위치 선정이 어렵다 이런 분이 계실 거예요.
아,
이번엔 죽지 말고 살아서 재연습해야 되죠.
그걸 보여드릴게요.
전부 전원 다요?
네네.
오케이.
어차피 넘기는 것 자체는
이제 패턴 올 거예요.
근데 이게 노멀은 진짜 연습하기 쉬워요. 왜냐면은 패턴 아닐 때 죽을 일.
여기 보시면은 수정 보이시죠? 여기 뒷배경.
거짓 나오면 살게요.
저는 해상도 천삼백육십육 쓰고 있고요.
아니, 그냥 미리 살까?
네, 미리 사세요.
첫 번째 기둥이나 수정 쪽에 먼저 있으시면 돼요.
지금 나왔어요. 깨졌어요, 거울.
그걸 보고 피하시면 되고요.
아, 뭐야. 아, 아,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제가 이런 방식을 쓰는 이유도 있어요.
거울 깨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피하고 나서
트래프도 아닌데, 나?
제가 다시 거울에 붙으면은 바로 구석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럼 맞지 않고 갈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빠르냐, 이거?
뭐 중간에 있거나 이러면은 좀
아,
아, 나 그거
가기가 힘들겠죠.
연습이나 해야겠다.
빨라가지고 거가 개갈렸어.
기동성이 좀 좋지 않은 직업들은요.
아니, 개빠름, 이거.
안 깨졌어요, 거울.
저는 피할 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패턴이 온다 하면은 왼쪽 기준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 있다
우리 노인 공격할까요? 앞으로 영감탱이 꼭 죽이는 걸로.
아니, 어떡함, 이거.
치면은 이 번, 삼 번, 일 번으로 가요.
어, 죽어, 죽어, 죽어? <laughs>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 연습이, 아니야.
나,
있어요.
트래프도 아니.
이거 지금 나왔어요.
보여드릴게요.
깨졌어요, 거울.
아, 뭐야. 아, 이거 왜 이렇게 빨라?
거울 깨져 있어요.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다시
트래프도 아닌데, 나? 왜 이렇게 빠르냐, 이거.
아, 나 그거
이 번,
연습이나 해야겠다.
빨라가지고 거가 개갈렸어.
삼 번, 일 번.
아니, 개빠름,
안 깨졌어요, 거울.
거울 붙어있으면 바로 구석으로 가죠.
이거.
갈렸어.
그리고 이런 패턴이 왔을 때 상황 판단이 많이 중요해요.
아니, 개빠름, 이거.
안 깨졌어요, 거울.
이게 뭐 예를 들면은 자기가 움직여야 되는데 어디를 가지 이러면서 망설이잖아요.
우리 노인 공격할까요? 앞으로 영감탱이 꼭 죽이는 걸로.
망설이면 무조건 맞거든요.
아니, 어떡함, 이거.
어, 죽어, 죽어, 죽어?
무조건 본인의 움직임에 확신을 가지고 움직이셔야 돼요.
<laughs>
바로 움직이셔야 돼요.
개빠름, 님들아.
망설이면 그냥 무조건 맞는다 보시면 돼요.
연습해.
네.
뭐 다른 본인만의 방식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요.
우리 노인 공격할까요?
여기서 패턴 보여드렸고 이제 그 뒤에 나오는 패턴들 보여드릴 거예요.
앞으로 영감탱이 꼭 죽이는 걸로.
아니, 어떡함, 이거.
네, 근데 이게
너 너무
치자.
근데 계속 무빙이 치면 돼요. 한번 한
아, 이거는 나
이해하시면 정말 쉽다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일격 조심하세요.
기존 패치보다 더 빨리요.
일격 범위 좁아지면 죽어요. 좀 버텨보.
아니야, 이거
씨발. 네.
아직 안 깨졌어요, 아직.
안
흘리시는 것 같은데 이것도.
거울 패턴 왔고요.
이제 거울 안 깨졌어요. 아직 구석에 계시면 돼요.
거울 붙어있죠? 그럼 피하시면 돼요. 구석 가서.
서, 구석.
안 맞거든요.
이게 세 번째거든요. 바뀌었, 안 바뀌었어요.
하나,
하나, 둘, 셋.
안 봐.
셋.
셋,
아직 안 깨졌어요.
거울 붙어있죠? 하나,
하나,
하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둘,
둘,
연습이 안 되는데?
셋.
셋,
거울 붙어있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거울 붙어있죠?
야, 내가 죽어, 그냥?
거울 깨졌죠? 지금 가셔야 돼요.
내 죽어 치고?
하나, 둘,
아, 뭐야?
연습할 거면 죽어 그냥 그렇게
셋.
이런.
한 번 더 연습하게 되겠네.
맞으면서 피해야 돼요. 다시 붙어있죠?
깨졌어요, 거울.
아니, 아, 방향을 못했네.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그지요?
지금
이거 뱀의 특호 같, 아, 특호 같은데.
위가 위 네, 지금 거울, 거울 깨졌어요. 나오셔서 깨졌어요.
여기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거울 깨져있죠?
지금 거울, 거울 깨졌어요.
맞으셔야 돼요.
나오셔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직 깨졌어요.
하나, 둘, 셋.
저 감 잡은 것 같은데, 이거.
계속 깨져있죠? 하나, 둘, 셋.
아, 어.
이 패턴 자체는 랜덤이에요. 무조건 랜덤. 거미다리 세 개 이후에 붙거나 깨지거나
어, 이거 진짜 감 잡은 것 같아.
저 이제 일단 오른쪽 구석으로 못
이런 식으로 되면 넘어가죠. 한 패 가시면 돼요.
그,
그리고 마지막 거울 패턴, 붙어있거나 깨지는 거
네.
저 지금 안 깨져 있거든요.
어떻게 어떻게 바뀌나 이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피하시면 돼요. 살아나 이제 게이지 왕창 왕창
붙고 깨지고 동시에 패턴이 와요. 여긴 붙어있죠?
지금 일단 지금 이제 천천히 살아나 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지금 안 깨져 있거든요. 피하시면 돼요.
붙어있죠? 하나, 둘, 셋.
이제 이제 그냥 깨져 있어요.
깨져있죠? 맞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그냥 이제
다시 붙어있죠? 피해야 돼요. 하나, 둘, 셋.
이제 안 깨져 있어요. 힐 좀, 힐 좀.
이렇게 하시면 패턴 넘어가져요.
힐 드리고 있는데, 자기 게이지 주기가 좀 엇갈.
또 이제 말씀드린 대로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따 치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밟고 사 번, 오 번, 육 번 밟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거는 뭐 개인 취향 차이고요.
어, 아직 깨졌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번, 삼 번, 일 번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저 감 잡은 것 같은데.
풀 돌리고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요약을 드리자면은 첫 번째, 거울 패턴에 거울이 붙어있으면 거미다리를 피하고 깨져있으면 맞아라.
돌아.
두 번째, 거미다리는 세 개 후 거울이 붙거나 깨진다.
아예 안 돼요.
세 번째, 자리 등 본인의 움직임에 망설임이 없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돌아왔는데 일단 넘어가지 마시고 삼.
이 정도면은 이 페에 관한 모든 건 다 알려드린 것 같네요. 일 페나 삼 페 같은 거는 패치 이후에 조금 더 편한 방식이 있나 알아보고 있는 중이고요. 다른 방식도 중요하지만 처음 패치 내역을 잘 읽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럼 하드윌 이 페의 거울 패턴 공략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